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 오늘 십일월 이십팔일인데요. 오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천하를 호령했던 대바벨론 제국이 멸망하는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전쟁에 능했고 군사력이 강했던 바벨론은 누군가의 침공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무너졌습니다. 바벨론의 왕 벨사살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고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축구 좋아하시나요? 축구에서는 반칙을 할 때 두 가지 카드가 나오게 되는데요. 한 가지는 옐로우 카드, 두 번째는 레드 카드입니다. 옐로우 카드는 심한 반칙을 했을 때 건네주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를 두 번 받으면 퇴장당하게 되죠. 레드 카드는 정말 심한 반칙을 한 번 했을 때에 주어지는 카드인데 이 카드를 받으면 바로 퇴장당하게 됩니다. 벨사살 왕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이 레드 카드를 받는 장면이 오늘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가 행했던 죄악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전에 사용되었던 컵과 그릇들로 술을 마시고 그리고 바로 다른 우상에게 예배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분명히 자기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걸어온 길을 봤을 텐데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신성 모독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 하나님께 경고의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경고를, 경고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녀를 향한 경고입니다. 다니엘서를 읽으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우리는 느부갓네살의 그 삶을 기억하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경험했어요. 하지만 그의 자녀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버지가 걸은 길을 무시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는 수많은 옐로 카드가 아버지를 통해서 또 다니엘을 통해서 그의 삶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모두 무시했고 그리고 그는 마지막 레드카드를 받게 됩니다. 우리 오늘 성경 말씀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함께 바라보기 원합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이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다음 세대를 섬기는 목회자로서 저는 이 말씀이 많이 두렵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사는 세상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점점 우스워지는 세상이고 또 모욕당하는 세상이 되고 있는 게 너무나도 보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라나는 세대는 성경의 윤리와는 반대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지는 세대에 살기 때문에 오히려 성경에 대한 반관심이 많은 세대입니다. 그러기에 아버지의 세대가 믿음으로 서 있었지만 다음 세대에게 제대로 믿음이 흘러가지 않았기에 어떻게 보면 바벨론이란 나라는 멸망했죠. 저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하길 원합니다. 나의 자녀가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우리 자녀가 회개할 수 있기를, 더 나아가서 우리 자녀가 학교에서 그리고 친구에게서 세상의 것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나를 통하여서, 부모님인 것이죠. 나를 통하여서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알게 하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중고등부 사역을 하고 있었을 때의 일입니다. 예배 후에 저희 한 학생이 부모님과 다툼이 있는 것을 목격했어요. 들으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왠지 이렇게 신경이 쓰여서 조금 귀를 기울였는데 그 다툼의 내용은 학생이 교회 수련회를 너무 가고 싶은데 부모님이 반대를 하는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 그 학생은 고이였는데 부모님이 너가 고인데 지금 제정신이니 하며 다툼을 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한국에서는 너무나도 흔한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것을 보면서 아, 부모님의 우선순위가 그리고 부모님의 믿음이 고스란히 자녀에게 영향을 미칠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다음 세대를 향한 우리의 기도 제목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우리 자녀가 좋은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 이전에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두 번째 경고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바로 리더를 향한 경고입니다. 벨사살은 정말로 강대했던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무게가 모자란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왕권 위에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라를 이끄는 사람, 특히 리더들은 하나님께서 이 저울로 계속해서 달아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두 가지의 생각이 조금 스쳐 지나가는데요. 첫 번째는 참, 어, 좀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힘들고 나쁜 리더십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저울을 재고 계실 거라는 희망, 아, 저 나쁜, 저 힘든 통치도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희망이 생기는 것이죠.
하지만 두 번째 스치는 생각은 바로 두렵다, 무섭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은 벨사살에게 놓여졌던 저울이 저에게도 놓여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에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잣대에서, 그 잣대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 저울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 잣대가 우리를 비출 때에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바로 회개의 자세로 변화돼야 되는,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약한 자는 세워주시고요. 겸손한, 교만한 자는 겸손케 만드십니다. 하지만 벨사살 왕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이 상황 가운데서도 회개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반응이 없었던 벨사살 왕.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리더들이여 회개하여라. 이 리더의 잘못된 믿음 때문에 한 나라가, 그것도 대제국이 멸망을 했습니다. 지금 이 미국 땅에서도 대선이 얼마 전에도 있었지만 우리는 리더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이 미국의 대통령 그리고 한국의 대통령, 그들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두렵과 떨림으로 아버지 이 나라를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저울 앞에 서 있는 것을 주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내가 가고 있는 길에서 멈춰서서 돌아가는 것, 그리고 돌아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에 있을 때에 천구백칠 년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회를 잠깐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렇게 나오죠. 한국인 최초의 장로교 목사 안수를 앞두고 있던 길성주 장로님은 천오백여 명 앞에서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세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수 없습니다. 약 일 년 전에 임종을 앞둔 친구가 나를 자신의 집에 불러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는 이렇게 말했죠. 길장로, 나는 곧 세상을 떠날 것 같소. 내 아내는 그만한 능력이 없으니 자네가 내 재산을 정리해주면 좋겠어. 그래서 난 그 부인 재산을 관리하던 중 욕심에 겨워 부인, 부인의 돈 백 달러를 사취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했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그 돈을 미망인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이 장로님께서 보여준 이 통한의 회개는 그 자리에 있던 선지자들, 외국인 선교사들, 그들을 모두 울렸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새벽 두 시까지, 그 새벽 두 시가 지나도록 모든 사람들이, 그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통성기도를 올리면서 자신의 교만과 편견을 회개, 회개하고, 교인들은 선교사에 대한 마음과 또 질시를 뉘우쳤어요.
회개는 또 다른 회개를 낳았고, 그리고 이, 이 회개는 평양대 부흥회 운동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됐어요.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십니다. 오늘 우리 먼저 자신을 회개하고 또 자녀를 위해 회개하고 또 리더를 위해서 회개하는 우리 모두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레스가 회개하지 않고 걸어간 길은 멸망의 길이었지만 그 반대로 다니엘은 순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 오 장 삼십 절 그리고 육 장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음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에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자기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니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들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멸망의, 멸망의 길에 있지 않았어요. 나라는 멸망하려고 했지만 다니엘은 어, 그 가운데서 아주 어, 순탄한 길을 걸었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새로운 나라가 세워지면 멸망당한 나라의 관리들은 권세를 빼앗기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세 명의 총리 중 한 사람으로 임명합니다. 다니엘은 그의 사명이 있-, 그 다니엘은 사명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밝히 드러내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어요. 그리고 그 일들을 계속해서 해나가기 위해서 순종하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땅의 신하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일했습니다. 다니엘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일하는 곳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표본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업과 일터가 곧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곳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서 일터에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잘 감당하는 복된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먼저 용서하시고 아버지, 그리고 우리에게 자녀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나라의 리더가 주님을 두려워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 아버지, 이 나라가 되게 하시고, 주님 제가 순종하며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는 아버지, 다니엘을 닮아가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만을 높이 올려드립니다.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